안녕하십니까, 대박코인 박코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메탈 함께 분석해 보겠습니다. 지금 영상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메탈이 앞으로 어떠한 흐름을 만들 것인지 궁금하고 답답한 부분이 있으시겠죠. 현재 메탈이 2,000원 부근에서부터 5,250원까지 무려 2.5배 가까운 상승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많은 관심과 기대가 되고 있는 상태인데요. 메탈이 2.5배 상승 이후로 지금 절반 정도 눌림이 발생하고 나서 다시 변곡점을 만들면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정리를 하고서 눌림목에 그 다음 눌림목에 다시 잡아야 될지, 아니면은 앞으로 있을 추가 상승에 홀딩을 하고서 수익을 내야 할지, 이러한 고민들이 많이 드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메탈 전망과 목표가, 그리고 앞으로 어떠한 흐름이 나올 것인지 메탈 함께 분석해 볼 테니까요. 영상 시작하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메탈 말고도 함께 보시면 크게 수익 챙겨가실 수 있는 히든 코인 두 가지 준비해 왔기 때문에 영상 마지막까지 집중해서 시청 바랍니다. 영상 시작하면서 바로 히든 코인 하나 공개해 드릴 건데요. 나는 바빠서 바로 분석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6분 뒤부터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공개해 드리는 코인은 위메이드에서 유통하고 있는 위믹스입니다. 위메이드는 코스닥 상장사로서 시가총액 약 2조 원에 현재 코스닥 21위의 대기업입니다. 그만큼 위믹스는 다른 잡코인과는 다르다고 볼 수 있고요. 현재 게임 업계에서는 미리 성장 동력으로 P2E를 보고 있습니다. P2E는 Play to Earn의 약자로 게임을 하면서 돈을 번다는 개념입니다. 그런데 P2E가 되려면 블록체인이 빠질 수가 없습니다. 블록체인 게임 시장 전망을 보시면 마케츠앤마케츠는 28년 85조 원까지 성장할 것으로 전망했고, 리서치앤마켓은 30년 392조 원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문체부가 25년까지 1조 1천억 원을 투자하여 블록체인 게임 P2E 제작 및 개발에 지원할 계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메이드 말고도 다들 아시는 넥슨, 넷마블, 네오위즈, 컴투스 같은 게임 회사들도 코인 시장에 뛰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중에서도 위메이드의 위믹스가 단연 독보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위믹스는 국내 게임 코인 중에 유일하게 글로벌 top 10위 안에 들고 디지털 자산은행 시그넘에 따르면 게임 분야 암호화폐 점유율 1위에 자리잡고 있는 전망이 뚜렷한 코인입니다. 위믹스 플레이에는 서비스 중인 게임이 33개, 출시 준비 중인 게임이 34개, onboarding 계약 체결 게임 등 총 100여 개의 게임이 위믹스 생태계에 들어와 있는데요. 국내에서는 P2E가 사행성으로 막혀 있어서 체감이 잘 안 되시겠지만 개발도상국에서는 돈을 벌려고 일을 하기보다 게임을 하는 사람이 있을 정도입니다. 최저임금이 워낙 낮기 때문에 일하면서 최저임금을 받는 것보다 게임을 하면서 위믹스로 돈을 버는 게 낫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앞으로 위메이드는 위믹스 가격이 더 높아질 필요가 있습니다. 위메이드 게임을 하도록 사람들을 유도할 수 있는 가장 직관적인 방법은 위믹스 가격이 더 높아져서 위믹스를 벌기 위해 게임을 하려는 사람이 증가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게임을 하는 데 있어서 게임의 재미와 완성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하지만 게임을 하면서 돈까지 벌 수 있다고 하면 싫어할 사람은 없을 겁니다. 여기에 추가로 위메이드가 대작 게임 나이트크로우의 P2E 버전을 최근 출시했기 때문에 게임 흥행에 따라 위믹스의 큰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호재입니다. 비록 위믹스가 유통 신뢰성 문제로 국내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당했던 적이 있지만 이 문제는 이미 해결됐습니다. 시총 1조나 되는 기업이 앞으로 기업의 사활을 걸고서 위믹스를 유통하고 있는 것인데 이대로 방치할 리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빗썸, 코인원, 코빗 등 재상장이 되었으며 업비트는 국내 코인 거래소 점유율 1위인 만큼 위메이드 입장에서는 위믹스 활성화를 위해 업비트 재상장을 포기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업비트의 재상장이 되면 큰 호재인 만큼 위믹스 가격이 더 뛸 수 있으니 위메이드 입장에서는 꼭 필요한 상황이겠죠. 현재 위믹스 거래량이 가장 많은 거래소는 빗썸인데요. 빗썸 차트 보시면 재상장 이후 개미들이 탈출하면서 대량 매도 물량이 나오며 급락한 모습이지만 그 뒤로는 나오는 대량 매도 물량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추가 가격 조정이 나온 모습입니다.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개미들 털어내기 위해 내려눌렀다고 볼 수 있겠고요. 반등이 나올 때도 마찬가지로 거래량 없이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이전 대량의 매물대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거래량 없이 이 매물대 3분의 2까지 뚫어졌다는 것은 이 앞에 세력들이 매집을 했다는 증거라고 볼 수 있겠고요. 세력이 매집을 해놔서 나오는 물량이 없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흐름입니다. 개미들이 이런 흐름을 만들 수 없다는 거 다들 잘 아시잖아요. 자, 그럼 위믹스 진입 타점 살펴보겠습니다. 관심 없으신 분들도 두세 개라도 사놓고 관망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처음에는 3,800원의 타점을 잡아드렸지만 5,000원까지 상승 이후 다시 눌림이 나오고 있는 만큼 이번에는 4,200원 이하의 진입 타점 잡아보겠습니다. 1차 목표가는 9,570원에서 11,250원 사이로 보고 있고요. 올 하반기도 P2E 게임들이 대거 출시 예정인 만큼 이때를 맞춰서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아무리 분석을 잘한다고 해도 예상이 항상 100% 맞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대응 전략을 가지고 매매를 해야 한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만에 하나라도 이전처럼 세력들이 거래량 없이 개미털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2차 진입 타점 1,750원 잡아보겠습니다. 2차 진입까지 하면 평단이 2,470원 정도가 되니 참고해 주시고 2차 진입하신 분들은 1차 진입한 금액과 같거나 그 이상 들어가야 의미가 있으니까요. 비중 관리 꼭 잘해두셔야 합니다. 자, 히든코인으로 위믹스 핵심만 짧게 살펴봤는데요. 위믹스가 기대가 된다 하시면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짧은 시간 안에 핵심만 설명하다 보니 설명을 다 못 드린 부분도 있습니다. 위믹스 1차 목표가는 약 150% 정도의 수익이지만 최종 목표가는 500%까지 보고 있습니다. 위믹스로 함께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기왕이면 최대한 최종 목표가까지 수익을 크게 내고 싶으시겠죠. 그런데 확실한 호재나 투자 관점이 없으면 목표가까지 끌고 가기 힘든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위믹스가 왜 500%까지 가능한지 추가 내용까지 정리해놓은 투자 공략집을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위믹스 함께 수익 내고 싶은데 최종 목표가까지 최대한 끌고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 투자 공략집까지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개인 연락처로 위믹스라고 남겨주시면 매일 30명씩 추첨을 통해 이 투자 공략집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밤에는 무음으로 해놓기 때문에 늦은 밤에도 편하게 문자 남겨주셔도 되고요. 당첨되신 분들은 최대한 빠르게 연락드릴 건데 간혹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연락이 늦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조금 늦어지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고요. 주변에 코인 투자하시거나 투자할 만한 코인을 찾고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함께 투자 공략집 신청하시고 한 분이라도 당첨되시면 같이 공유해 보셔도 되겠죠. 자, 위믹스로 많은 분들 수익 함께 챙겨가셨으면 좋겠고요. 영상 마지막에 두 번째 히든 코인까지 공개해 드릴 테니 영상 마지막까지 집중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메탈 분석과 전망 함께 살펴볼 건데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면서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셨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트레이딩뷰 차트에서 이어서 살펴볼 건데요. 메탈 같은 경우 제가 이전에도 분석해서 찍어드렸던 그런 종목이죠. 이전에 2,000원 저점 부근에서부터 지금 5,250원까지 지금 큰 폭의 상승 흐름, 단기 급등세가 나온 이후로 지금 절반 가까운 눌림목이 발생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다시 변곡점 만들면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 그러한 상태인데요. 자, 우선은 메탈이 차트를 길게 들여서 보시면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은 차트는 길게 보셔야 된다 말씀드리는데, 길게 보시면은 지금 장기 상승 추세를 무너뜨리지 않고 지금 꾸준히 상승세 이어가고 있는 그러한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즉 이러한 장기 상승 흐름세 유지하면서 지금 단기 고점 자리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러한 자리들은 뭐 딱 누가 보기에도 세력들이 지금 핸들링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간혹 영상 찾아보시면은 유튜브 보시면은 이러한 단기 고점 자리들이 뭐 세력들이 뭐 매집하는 자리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이러한 단기 고점 자리에서 매집하는 게 아닙니다. 착각하시면 안 되고 이러한 오해는 있으시면 안 됩니다. 이러한 고점 자리에서 세력들이 물량을 받아가는 게 아니라 한번 올렸다가 이러한 자리에서 세력들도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일부 물량들을 정리를 합니다. 정리하고 나서 그 다음에 누르죠. 누르고 나서 떨어져 나오는 이 개인들 손절 물량들을 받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리들이 세력들이 핸들링한다는 이 증거가 될 수 있는 자리는 되지만 이 자리 자체가 매집봉이라든지 뭐 그러한 자리는 아니다. 좀 오해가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차트를 길게 보시면은 이러한 자리들이 뭐 등락폭이 되게 적어 보입니다. 보시면은 뭐 한참 이렇게 쭉 빠졌다가 뭐 바닥에서 이제 뭐 매집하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긴 하는데, 근데 이거를 확대해서 보시면은 이러한 자리들이 결코 등락폭이 작지가 않다라는 거죠. 지금 변곡점, 장기적 변곡점이 나왔던 이 자리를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 자리 얼마였죠? 대략 800원 정도 되는 자리입니다. 이 800원에서부터 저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지금 3180원까지 올랐죠. 거의 3배나 가까이 올랐는데 세력들이 지금 이러한 자리에서 수익을 안 냈을까요? 당연히 수익 내죠. 세력들도 수익 내죠. 다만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이 메인 물량들, 즉 핵심이 되는 이 물량들을 이러한 자리에서 전부 다 털고 나가고 이런 게 아니라 메인 물량 말고 지금 서브 물량들 일부, 이 서브 물량들만 일부 정리하고서 이 정리한 만큼 밑에서 다시 받아가지고 끌고 가는 겁니다. 즉 이러한 서브 물량들은 우리 개미 투자자들 물량들 받아내기 위한 이러한 흐름들을 만들기 위해 쓰는 물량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세력들도 뭐 한 명이서 혼자서 이렇게 다 핸들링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뭐 직원들도 있고 직원들이 있으면은 뭐 사무실도 있을 거고, 사무실 있으면은 뭐 임대료도 낼 거고, 그리고 뭐 핸들링하는 이러한 자금들 있죠. 돈. 이 돈들도 세력들이 직접 뭐 벌어가지고 그 돈을 다 쓰지 않습니다. 뭐 외부에서 이제 돈을 빌려오죠. 대출 뭐 빌려온다든지 대출 받는다든지 해가지고 이 돈들을 빌려와서 또 이자를 내죠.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돈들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돈들 내기 위해서 잠깐 잠깐 수익 내고 빠지는 자리다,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어쨌든지 간에 지금 장기적인 추세로 봤을 때 장기 우상향 상승 추세를 만들고 있는데 결코 우리가 이러한 단기 고점 자리 함부로 따라 들어가서는 안 되겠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었고요. 좀 더 길게 보시면은 21년도 고점 이후로 지금 급격한 등락폭이 발생하면서 장기적으로 삼각수렴, 장기 우하락 추세를 만들고 있던 모습인데 지금 이 추세를 바꾸는 변곡점이 발생하고 나서 이렇게 쭉 이어져 왔다는 거죠. 그리고 최근에 나왔던 이 5250원 이 자리 있죠. 이 자리가 지금 중요한 자리가 되겠는데 이전에 이러한 하락 추세 속에서 나왔던 이 물량들 있죠. 이 매물대들 중 일부를 테스트해주는 흐름이 나왔다. 자, 테스트한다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앞으로 더 크게 올리기 위해서 준비 작업을 해놨다라는 게 되는 거죠. 근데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게 테스트라고 해서 세력들이 수익을 안 내는 자리가 아니라는 거 방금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 분명히 세력들 수익 챙겼고요. 거래량까지 동반하면서 고점 물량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눌림이 나왔는데 이전 영상에서 제가 1차 목표가를 3,480원으로 잡아드리고 2차 목표가 추가적인 눌림이 발생했을 경우도 대비해가지고 2,930원으로 이렇게 1, 2차 목표가까지 잡아드렸습니다. 그런데 예상보다도 조금 더 크게 눌림이 발생하면서 2차 목표가도 소폭 무너뜨리고 2,700원, 2,600원 부근까지 빠졌던 모습이네요. 2,600원짜리까지 빠졌던 모습인데 다행히 변곡점을 다시 만들고서 반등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자, 지금 예상보다 큰 눌림이 발생하긴 했지만은 결코 세력들이 돈을 쓴 자리는 크게 무너뜨리지 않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지금 단기적으로 조금 빠르게 수익을 챙기기 위해서 지금 목표가도 조금 짧게 잡고서 지금 진입 타점도 조금 높게 잡았던 그런 상황이었는데 예상보다 지금 코인 시장 전반적으로 눌림이 발생하면서 지금 비트코인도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죠. 그러면서 지금 메탈 같은 경우도 조금 크게 눌림이 발생하고 있는 상태인데 우리가 이러한 상황 속에서 결코 투심은 흔들려서는 안 되겠다. 흔들리시면 안 되겠다. 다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대응을 안 하고 손 놓고 있을 수는 없겠죠. 제가 말씀드렸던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까지 해서 진입하셨던 분들은 분할 매수 안 하셨다 하더라도 지금 평단이 3,180원 정도가 되셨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2차 진입까지 했기 때문에 비중이 높아져 있는 상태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1차, 2차 진입해서 내가 평단이 3,180원 맞춰져 있다 하시는 분들은 180원에서 비중의 절반을 우선 덜어내겠습니다. 앞으로 추가적인 눌림이 발생했을 경우나 아니면은 변동성에 따라서 우리가 쉽게 대응을 하기 위해서 지금 비중을 조절하는 거니까요. 비중 관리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메탈 내가 진입을 못했다, 아직 보유하고 있지 않다 하시면은 지금 평단가 3,180원이라고 말씀드렸죠. 3,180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로 접근하시면 되겠고요. 기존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내가 2차 매수까지 했다고 해서 2차 매수한 비중까지 앞으로 있을 목표가까지 내가 함께 수익 내서 수익을 더 크게 낼 거야.
막 이러한 욕심이 드시는 것은 당연합니다. 욕심이 드시겠지만은 2차 진입을 하는 것은 우리가 더 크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 진입했다기보다는 어디까지나 평단을 낮추기 위한 총알로 쓴 것이기 때문에 이 총알은 이미 썼으면은 다시 뺐다가 다른 코인 대응하기 위해서 혹은 이 메탈 다시 눌림 발생했을 때 다시 한번 평단을 낮추기 위해서 이렇게 총알로 쓰는 거니까요. 즉 내 무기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총알이 언제든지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내가 늘어난 비중까지 함께 수익을 내기보다도 앞으로의 변동성에 대응하기 위해서 준비하기 위해서 총알을 다시 준비해 놓겠다. 이러한 마인드로 비중을 우선 줄여 놓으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권장드리는 사항이고요. 만약에 내가 뭐 2차 매수까지 안 하고서 비중이 그 평소 들어가는 비중에 맞춰져 있다라고 하시면은 뭐 굳이 비중 줄이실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거는 내가 3,180원이라는 평단에 맞춰져 있는가, 이게 핵심이고요. 비중이 오버되어 있다라고 하면은 비중 줄이는 거, 자, 요게 이 두 가지가 핵심인 거니까요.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3,180원에서 추가적인 조정이 나왔을 경우에는 그 다음 3차 진입이 되겠죠. 물론 비중을 줄인 상태로 진입하는 겁니다. 3차 진입가는 지금 2,350원 정도로 보고 있고요. 지금 이 자리도 마찬가지로 세력들이 이전에 돈을 많이 썼던 그러한 자리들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자리에서 눌림이 나오더라도 추가적인 조정이 나오더라도 지지를 받을 것이 유력한 자리가 되겠습니다. 어쨌든지 간에 우리가 계속해서 눌림이 발생한다라고 해서 뭐 투심이 흔들리고 투심이 흔들리고 그러고 있을 때가 아니라 평단을 계속해서 맞춰 나가면서 낮춰 나가면서 앞으로 있을 추가 상승에 우리가 대비하고만 있으면 되는 겁니다. 지금 1차 목표가는 짧게 4,600원 정도로 보고 있고요. 이전에 고점 5,250원까지 올랐지만은 지금 상승 추세 나온다라고 해서 바로 쭉 치고 5,250원 돌파하고 쭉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이 앞단의 매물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잠깐 올렸다가 다시 빼고서 그 다음에 5,250원 돌파하고서 2차 목표가까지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부러 짧게 4,600원으로 1차 목표가 정한 거니까요. 4,600원 뭐 수익권에 도달하시면은 분할 매도 하시면서 비중의 절반이 됐던 아니면은 비중의 대부분이 됐던 일단 수익 챙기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일단 수익 챙기고 나서 다시 눌림이 발생하면은 이때 비중 조절한 만큼 비중 정리한 만큼 이때 다시 비중 채워가지고 앞으로 있을 상승 흐름에 또 수익 내면 되는 거니까요. 한 번에 2차 목표가까지 끌고 가려고 욕심을 크게 부리지 마시고 수익 줄 때 챙기시라, 이 점 꼭 명심하시면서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이러한 자리에서 수익 못 챙겼는데 눌림이 나오면은 아 이때 팔걸, 또는 추가적인 눌림이 더 나왔을 경우에는 아 이거 지금이라도 정리해야 되나? 나는 수익권이었는데 불구하고 수익은 못 내고 다시 빠지게 되면은 지금 이거를 정리해야 되나 마나 지금 본전 걱정부터 하게 된다라는 거죠. 이러한 상황이 발생하면 안 되기 때문에 수익 줄 때 챙기시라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2차 목표가는 어디까지 보고 있느냐? 지금 여기 보라색 선 보이죠? 6,400원까지 지금 2차 목표가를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2차 목표가 6,400원까지 보고 있다라고 해서 이 자리까지 무조건 간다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수익 줄 때 챙기시라, 이 점 꼭 명심하시고요.
1차적으로는 4,600원까지는 무난하게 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추세도 지금 다시 안정적으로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장기 추세선 이 하단을 무너뜨리지 않고 계속해서 상승 흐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짧은 시간 안에 단기적으로 조금 수익을 내고 싶은 욕심은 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런 마음도 이해하고 저도 그렇게 수익을 내고 싶지만은 지금 영상으로서 분석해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어디까지나 수익 관점에서 분석해 드릴 수 있는 거니까요. 내가 조급하게 매매하지 않고 여유를 가지면서 조금 긴 호흡으로 보면서 안전하게 수익을 챙겨가셨으면 그러한 마음입니다. 지금 아직까지 본격적인 이 불장이 시작되지도 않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본격적인 불장이 시작되면은 짧게 짧게 단기로 대응도 가능하고 보다 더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는 얼마든지 있습니다. 지금은 아직까지는 불장에 본격적인 돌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내가 불장을 대비한 이 투자금을 모아간다 생각하시고 조금 여유를 가지고서 이렇게 대응하셨으면 합니다. 자, 이 점 꼭 명심하시면서 앞으로도 제가 수익 날 수 있는 그러한 이 타점들 그리고 또 이 메탈 말고도 또 어떠한 코인들이 있는지 함께 분석해보면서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아직 구독, 좋아요 안 했다 하시는 분들은 꼭 한 번씩 누르고서 함께 수익 날 수 있는 이러한 정보들 참고하셔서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보시는 메탈도 제가 지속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만큼 계속해서 모니터링 진행하면서 분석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요. 꼭 구독, 좋아요 누르고서 정보들 꼭 받아가시면서 매매하시는 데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타점까지 살펴봤는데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예측은 100%가 아니기 때문에 예측보다 대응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승률 90% 이상 수익 낼 수 있는 필승 전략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최대한 좋은 타점을 잡아드린다고 해도 코인 시장이 24시간 365일 돌아간다는 특성 때문에 수많은 변수와 변동성들을 전부 다 예지할 수는 없는데요. 제가 모든 변수와 변동성까지 예지해서 100% 다 맞출 수 있다고 하면 그건 사람이 아니라 신이겠죠. 필승 전략 교본은 예측이 어긋나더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최적의 대응 전략을 정리해 놓은 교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 이것만 아시면 초고수는 아니더라도 중수에서 고수 반열까지 올라가실 수 있습니다. 대부분이 코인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다, 생각보다 수익이 잘 안 난다, 진입할 타점, 정리할 타점을 자주 놓친다, 수익보다 물리는 경우가 많다, 대체로 이러한 경우들이 많으신데요. 이제는 이 필승 전략만 있으면 코린이 탈출, 실전에 바로 적용시켜도 손실은 확 줄어들고 수익 낼 확률은 확 늘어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남녀노소 불문하고 초등학생도 할 수 있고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만 할 수 있으면 다 따라할 수 있도록 쉽게 정리해 놓았으니까요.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여기 보시면 코인에 관심 많으신 분들이라면 한 번씩 보셨을 테고 실제로 매매에도 적용해서 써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잘 안 맞는 경우도 많으셨을 텐데요.
잘 모르겠다, 처음 보신 분들도 괜찮으니까 제가 정리해놓은 필승 전략 보고 잘 따라오시면 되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필승 전략은 기존에 있던 것들을 업그레이드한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제 경험과 노하우를 토대로 재정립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항상 분석하면서 분할 매수하시라고 강조드리죠. 저 말고도 정말 실력 좋고 분석력이 뛰어난 코인 전문가들이 수없이 많지만 예측이 아무리 정확도가 높더라도 항상 100% 맞을 수가 없습니다. 모든 변수를 통제하고 예상할 수가 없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이 8천만 원에서 2천만 원까지 빠질지 아무도 예측을 못했고 2천만 원에서 1억 원 넘게 오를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었습니다. 100% 예측이 가능했다면 전재산을 털어서 2천만 원에 몰빵했을 겁니다. 그래서 항상 예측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대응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미처 예측하지 못한 돌발 상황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지 그 방법과 노하우를 알고 있으면 매매하면서 많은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 필승 전략 교본을 여러분들에게 전부 공유해 드릴 겁니다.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로 필승이라고 남겨주시면 매일 30명씩 추첨을 통해서 공유해 드릴 건데요. 제가 바라는 건 여러분들의 꾸준한 관심과 응원밖에 없습니다. 이 정도는 해주실 수 있잖아요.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최대한 저점에 사서 최대한 고점에 팔고 싶어 하는데 그건 저도 마찬가지이고 여러분들도 이런 욕심이 나실 겁니다. 하지만 수익을 최대한 많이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도 손실을 보지 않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바로 손익비 때문인데요. 내가 최저점에 사서 최고점에 팔았다 하더라도 잘못된 자리에 들어가서 손실을 크게 보면 수익금을 날리는 것뿐만 아니라 원금까지 손실 볼 위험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차라리 한 번에 큰 수익을 내지 못하더라도 손실을 보지 않고 수익만 계속 내는 것이 좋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꾸준히 수익을 누적시키기 위해서는 확실한 매매 기준과 대응 전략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방금 보여드린 필승 전략 교본이 코인 투자를 한다면 남녀노소 초보자부터 초고수까지 막론하고 무조건 지켜야 하는 매매 기준과 대응 전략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제가 그동안 주식과 코인을 하면서 쌓아온 경험과 노하우를 살려서 초등학생도 보면 바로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간단하면서도 실전에 바로 써먹어도 승률 90%까지 올릴 수 있는 전략들을 정리해 놓았기 때문에 이 필승 전략 교본만 있으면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도 바로 체감이 되실 정도로 승률이 높아질 거라고 저는 자신하고요. 그만큼 제가 가진 경험과 노하우를 엑기스로 농축시켜서 정리를 해 놓았기 때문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여러분들의 꾸준한 관심과 응원이면 충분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감사합니다, 응원합니다, 구독했습니다, 좋아요 눌렀습니다, 이렇게 응원의 댓글 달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한테는 이게 최고의 응원입니다. 오늘 분석이 도움이 되었다, 필승 전략 교본 기대가 된다 하시는 분들은 꼭 응원 부탁드리고요. 문자로 필승 남겨주시면 이렇게 추첨을 통해 투명하게 당첨 공개하고 필승 전략 교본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필승 전략 교본 받아보시고 앞으로 더 큰 성공 투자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마지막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의 의미로 두 번째 히든코인 공개해드릴 건데요. 작년에는 비트코인이 히든코인이었어서 큰 수익이 났었는데요. 장기 박스권 상단 돌파 이후 첫 번째 눌림목 4,550만원 부근에서 진입했고요. 이때 이후로 1억 400만원 부근까지 약 130% 상승을 했습니다. 비트코인 다 아는데 무슨 히든코인이냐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타점을 잡는 건 누구나 할 수 없는 거잖아요. 누구나 다 할 수 있었으면 이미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 비트코인 최소 100%씩 수익을 내셨을 겁니다.
저는 이때 해외 거래소에서 선물 거래로 약 2700%의 수익을 냈는데요. 두 번째 히든코인도 비트코인처럼 큰 상승이 기대되기 때문에 예시로 보여드렸습니다. 지금 보신 비트코인은 현물 ETF와 반감기 이슈로 크게 올랐고 위믹스는 앞으로 P2E 시장 성장과 정부 지원으로 크게 오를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지금 보실 두 번째 히든코인은 AI 산업과 관련된 코인입니다. 최근 엔비디아가 AI 칩 수요 급증으로 인해서 무려 800%라는 엄청난 급등세가 나왔죠. AI 산업의 급격한 성장으로 두 번째 히든코인도 큰 상승이 기대가 되고 있고요. 제가 드리는 두 번째 히든코인이 수많은 AI 코인들 중에서도 대장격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만큼 다른 AI 코인들보다도 선두로 치고 올라가면서 약 1000%의 상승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도 채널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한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제 채널 성장을 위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두 번째 히든코인을 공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두 번째 히든코인은 세력들의 매집이 거의 끝났기 때문에 한 번에 많은 매수세가 유입되면 세력들이 바로 눈치를 채게 됩니다. 세력들이 눈치를 채면 개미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가격을 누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위믹스처럼 영상에서 바로 공개해드리고 싶지만 그럴 수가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세력들이 눈치 못 채게 하기 위해서 매일 구독자 30명씩 추첨을 통해 공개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신청 방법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로 히든 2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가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자님들에게만 드린다고 했잖아요. 구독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댓글에 이런 식으로 신청하신 휴대폰 뒤 네 자리와 함께 감사합니다, 응원합니다 등 저에게 응원의 메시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이 함께 수익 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공유 드리는 거니까요. 부담 없이 남겨주시면 되고요. 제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었다, 앞으로 기대가 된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코인 하시는 분들 계시면 홍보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인이나 가족분들도 같이 신청해 주시면 같이 신청해 주신 분들까지 우선순위로 추첨 진행하고 있으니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제가 드리는 히든코인 받아보신 분들은 딱 한 가지만 주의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비중 관리만 잘해주시면 되는데요. 앞으로 큰 상승이 기대가 된다고 해서 비중을 50%, 70%, 100% 이렇게 크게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너무 크게 들어가면 투심이 흔들리기 때문에 목표가까지 끌고 가기 힘들어지는 거 다들 잘 아시잖아요. 그러면 수익과 멀어지기 때문에 이 점 꼭 명심해 주시고요. 앞으로도 제가 여러분들의 관심과 응원에 힘입어서 더욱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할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앞으로도 제 채널에서 좋은 정보 받아가시고 성공 투자 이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